안녕하세요. 리더스 컴퓨터의 우 대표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견적상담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저희 카카오톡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나만의 PC 견적문의란 통해서 연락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PC는 RTX 4080 슈퍼가 들어간 화이트 컨셉의 아주 이쁜 gaming PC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사실 4080 슈퍼도 있지만 오늘의 주인공은 케이스입니다. 케이스, 요즘 아주 핫한 케이스가 있더라고요. 몬텍의 KING 95 PRO라는 케이스인데 굉장히 핫한 것 같아요. 저희가 이번 주에만 해도 몇 대가 연속으로 계속 주문이 들어올 정도로 좀 핫한 것 같길래 제가 조립을 하면서 왜 이렇게 이게 인기가 많은지 좀 봤는데, 그건 이제 다 완성되고 나서 제가 보여드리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오늘 고사양 gaming PC 들어갈 부품들 빠르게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CPU 고사양 gaming용인 만큼 라이젠 7 7800X3D 사용을 할 거예요. 더 말할 필요도 없죠. 게임용으로는 정말 이만한 CPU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SSD는 하이닉스 P41 2테라 사용할 건데요. 고객님이 좀 고사양 게임을 위주로 하시는 것 같아요. 2테라로 좀 넉넉하게 챙겨 가셨고요. 자, DDR5 32기가 2개에서 64기가 dual 채널 구성을 할 거예요. 램도 좀 넉넉하게 챙겨 가셨어요. 이왕 사시는 거 조금 다 좋게 넉넉하게 챙겨 가시는 우리 고객님입니다. 자, 오늘 파워는 듀크 1000W 사용을 할 거예요. 이 녀석 한때 정말 많이 사용했고 지금도 많이 사용하는 그런 파워고요. 굉장히 괜찮은 파워예요. 특히 선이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많이 사용하는 파워 중에 하나인데 좀 유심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도 꽤 착한 편이에요, 이 1000W 중에선. 자, 그리고 오늘 메인보드는 B650 어로스 엘리트 AX 아이스 제품 사용할 거예요. 자, B650이니까는 middleboard고 튼튼한 전원부와 또 이 AX 아이스 제품 같은 경우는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기본 포함해 이 all white로 돼 있어요. IO shield부터 해가지고 전부 다 화이트로 구성이 돼 있어서 화이트 컨셉 구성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인기가 있는 보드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CPU 쿨러는 리안리 트리니티 360 사용을 할 거예요. 자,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EM텍 RTX 4080 슈퍼 미라클 화이트 제품 사용을 해서 all white로 구성을 할 거고요. 자, 오늘 시스템 팬 두 개가 추가가 됩니다. 140mm고요. 역시 몬텍 거 제품이에요. 그래서 케이스와 함께 깔맞춤을 할 예정이고요. KING 95 PRO 케이스 기대 한번 해주시고요. 제가 꼼꼼히 조립부터 테스트 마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꼼꼼히 조립을 마치고 간단히 테스트까지 하고 왔는데요. 여기 나왔던 점수나 프레임 같은 경우는 매번 할 때마다 변화하고 변수가 많기 때문에 이 정도 사양이 이 정도로 돌아가는구나 하는 참고용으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조립이 끝났는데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이쁜 모습을 보여줘요. 이 녀석이 왜 이렇게 인기가 좋은지, 요즘에 왜 이렇게 핫한지 조립을 한 사람은 바로 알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마음에 드는 부분들이 많았거든요. 제가 본체 좀 가까이에서 보여드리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케이스 자체는 상당히 큰 편이에요. 실제로 보면은 큰 케이스고, 먼저 우측 후면부인데 이렇게 가드로 처리가 돼 있어요. 조금 신기한 거 지금 보이셨나요? 이렇게 스윙 가드인데 팬도 같이 움직여요. <laughs> 네, 이게 상당히 신기한데 요거는 좀 이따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거고, 자, 안에는 이렇게 추가로 하드를 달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아래쪽엔 파워를 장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단에 허브가 있는데 이게 또 중요한 역할을 해줘요. 버튼 하나로 CPU 쿨러까지 모든 색상을 조절할 수 있게끔 해주는 장치고, 저희가 오늘 선이 굉장히 많아서 선 정리 진짜 좀 애를 먹었는데 늘 최선을 다해서 고객님이 딱 보셨을 때 만족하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늘 최선을 다해서 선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본체 정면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보시면 이 케이스가 인기 있는 이유 중에 하나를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강화유리 패널로 전면을 교체를 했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아주 쉽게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심지어 이 메쉬 패널이 기본 제공이에요. 뭐 따로 추가로 사는 게 아니고 기본 제공이에요. 그래서 자기 기분에 따라 이렇게 전면 패널을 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게 엄청난 또 장점이 되고요.
자, 다시 쉽게 교체를 했고요. 자, 또 하나의 장점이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 시스템 팬들이 기본적으로 이 팬이 6개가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이 전면부 팬만 저희가 2개를 추가했다고 보시면 돼요. 심지어 측면 팬이 리버스가 기본, 리버스 팬 2개 140mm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120mm 팬이 총 4개가 하단 3개, 후면까지 해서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엄청나게 메리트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 팬 6개가 140mm 2개도 포함해서 이 LED 팬이 전부 다 이런 식으로 통일돼서 들어있다는 거는 꽤 메리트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면 이런 류 비슷한 케이스들 많죠. 인기 있는 거 Y60 그리고 NZXT H9이나 뭐 H6, 리안리 511D 뭐 이런 케이스들 굉장히 인기 있는 케이스고 고가의 케이스인데 대부분이 팬 제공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그 팬을 추가하려면은 저렴한 팬들도 있지만은 보통 그런 케이스 하시는 분들도 저렴한 팬 잘 안 하세요. 보통 한 4, 5만 원짜리부터 거의 대부분 하시거든요. 팬 한 개. 근데 이렇게 기본적으로 6개가 들어있다는 거는 저는 꽤 괜찮은 메리트라고 생각해요. 이 케이스 자체가 심지어 제가 말씀드린 그 케이스보다도 저렴해요, 기본. 근데도 이 강화유리 패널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전면 메쉬, 저는 개인적으로 메쉬 패널이 이뻐서 그걸로 처음에 해놨는데 좀 잘 보여드리려고 다시 유리로 바꿔봤습니다. 그것까지 포함이고 굉장히 가격적인 메리트와 디자인도 괜찮은 그런 케이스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 근래 이게 그렇게 인기가 많은 게 아닐까. 사실 이거 바로 다음에 또 조립해야 될 케이스가 이 모델 king 95 pro 블랙 버전이에요. 이번엔 그걸 또 조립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 케이스가 이렇게 이번 주에만 한 4대가 나가지 않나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인기가 있을 만한 그런 케이스인 것 같아요. 자, 블랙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또 이 케이스 말씀드린 것처럼 이 RGB를 아까 그 위에 후면의 상단의 허브 때문에 버튼 하나로 다 함께 조절이 가능해요. 프로그램을 굳이 키지 않아도. 근데 내가 프로그램으로 조절하고 싶다 하면 또 그것도 가능하게 설계가 돼 있어서 그것도 마음에 들어요. 보시면은 이 전면부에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얼마든지 편하게 모든 팬을 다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이것도 굉장한 장점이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그런 분도 계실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리는데, 오늘 갤라드 트리니티 360이라는 쿨러를 사용했는데 이 팬조차 또 같이 교체를 원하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사실 다음 블랙 작업은 팬도 다 통일하는 그런 작업인데 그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 팬을 다 동일한 팬으로 통일을 해서 하면은 더 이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조금 해보긴 했어요, 저 역시도. 그래서 오늘 사실 7800X3D 같은 경우는 이 정도 급의 쿨러를 사용하지 않으셔도 되잖아요. 조금 더 저렴한 수냉 쿨러를 하시면서 팬을 교체하셔도 되고, 좀 여유 있으신 분들은 크라켄처럼 펌프에 LCD가 있는 제품, 여기도 꾸밀 수 있는 제품 같이 하셔서 더 이쁘게 꾸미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했습니다. 자, 오늘 케이스가 제 예상보다도 훨씬 예뻐서 <laughs> 케이스 얘기를 좀 많이 했는데요. 사실 7800X3D 그리고 RTX 4080 슈퍼 조합의 사양이면은 사실 웬만한 게임은 QHD는 물론 4K에서도 아주 원활하게 편안하게 구동이 가능하실 거예요. 그만큼 또 컴퓨터를 오래오래 잘 사용하시겠죠. 처음 투자 비용은 좀 크지만 그만큼 만족도는 분명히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 PC는 바로 출고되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보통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과부하 테스트 포함해서 버튼, 단자, 쿨러 등등 더 꼼꼼히 확인해서 고객님께 안전하게 출고가 될 예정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멋진 케이스 소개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